이번 영상에서는 팔로만 하는 동작 핸즈 어웨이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발바닥으로 발판을 지그시 누르신 뒤에 자, 허리는 꺾이지 않게 아랫배에 힘을 주시고 허리를 쭉 펴주세요. 손목을 꺾어서 당기지 않고 팔꿈치를 뒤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. 이때 몸을 흔들지 않고 팔로만 당겨주세요. 몸을 흔들면서 당기는 게 아닙니다. 팔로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호흡은 가슴으로 핸들을 당길 때 하고 내뱉어주세요. 호흡을 마시면서 손을 앞으로 뻗을 때 과도하게 뻗는 게 아니라 부드럽게 뻗어주시면 됩니다. 부드럽게 뻗어주시면 됩니다. 자, 15회 정도 같이 한번 해보겠습니다. 후, 후, 부드럽게 뻗어주시고 후, 후. 발바닥 계속 눌러주시고 상체 흔들리지 않게 배에 힘 주시고 후. 5회 하나, 둘, 셋, 넷. 자, 지금까지 팔로만 하는 동작, 핸즈 어웨이 동작을 배워봤습니다.